안녕하십니까, 강소장입니다. 영화 명당 보신 적 있으신가요? 땅의 기운으로 왕을 만든다는 내용으로 부동산을 업으로 하는 저는 꽤 재밌게 봤던 영화입니다. 예로부터 좋은 기운을 가진 땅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간이라고 하죠. 최첨단 21세기에 무슨 미신 같은 이야기냐고 하실 분 계실 것이고, 솔직히 저도 안 믿지만 마냥 미신으로 취급하기에 뭔가 오묘한 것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는 도심권 내에 위치한 수익형 부동산을 주로 취급하기 때문에 땅을 보러 다니거나 풍수지리를 공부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수많은 집을 보고 다니다 보니 각각 집마다 느껴지는 기운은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각각의 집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역시나 좋은 기운을 느낀 집이 잘 되는 경우가 많았고, 약간 안 좋은 기운이 있는 집이 잘 안 풀리는 경우를 많이 목격했습니다. 쉬운 예로 경매로 나온 집이 다시 경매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에서 이러한 존재를 아예 무시할 수는 없다는 결론에 이르고요. 대구 기반 유명 에너지그룹 회장님 본가가 이 부근에 있는데 오래전에 우연찮게 그 집에 내부까지 들어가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역시 잘 되는 사람 집은 뭐가 달라도 다르다는 느낌과 함께 좋은 기운을 느낀 적이 있고요. 자, 그리고 나중에 그 집터가 돈을 많이 끌어모으는 명당이라는 이야기와 그 회장님은 풍수지리를 매우 신봉한다는 소문을 들은 적이 있고요. 자, 집 소개 전에 서두가 너무 길었는데 오늘 살펴볼 집 미리 둘러본 결과 예전 그 집에서 느꼈던 좋은 기운 이 집에서 다시 느껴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서두에 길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도로 코너에 자리 잡은 코너형 건물이고요. 자, 높이 5층까지 건축된 건물입니다. 내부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자, 오늘 건물이 위치한 곳은 남구 대명동이고 영남이공대학과 영대병원이 가깝게 있는 위치입니다. 자, 여기서도 영남이공대 건물이 보이는데요. 지금 저 앞쪽, 화면 앞쪽에 보이는 건물, 자, 요 상태에서는 잘 안 보이시죠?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저기 알록달록한 건물, 저 건물이 이공대 도서관 건물이고요. 자, 여기 이 건물에서 영남이공대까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여기는 영남이공대 학생들과 영대병원 종사자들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코너 건물로서 시인성과 접근성 모두 좋은 건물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 건물 대지 67평에 연면적 147평, 2016년 3월 사용 승인되었고 내부 엘리베이터 있고 상가도 있고 그리고 총 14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5층에 주인세대에 구성되어 있고요. 현재 주인분이 거주하고 계셔서 자, 매매하고 나면 언제든지 주인세대에 입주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주인분이 직접 거주하면서 관리해서 건물 관리 상태가 상당히 양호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건물 외관 간단하게 둘러보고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너 기준 우측편 여기는 남쪽 8m 도로 접한 쪽이고요. 자, 이쪽에 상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상가 보증금 700에 월 50만원 계약되어 있고, 자, 이쪽에 주차 2대 할 수 있는 주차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옆쪽으로 이렇게 마을 공터, 여기 마을 공용 주차장으로 사용할 자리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건물 주차장도 뭐 남아돕니다. 남아돌지만 또 이렇게 주차장 추가적으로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전혀 1도 없는 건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건물 에어컨 실외기들 1층 벽면 그리고 층고 아래 이렇게 가지런히 정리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건물 양쪽으로 이렇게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그때 당시에 유행하던 요 값비싼 대리석으로 이렇게 두 면이 이렇게 감싸져 있고, 그리고 이쪽은 서쪽 방향이고 여기도 8m 도로입니다. 자, 이쪽으로는 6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고요. 오늘 건물에는 학생들 많이 입주해서 차량 보유한 세대가 그렇게 많이 없어서 주차장 널널하다고 합니다. 자, 오늘 건물 서쪽 도로 쪽에서 본 모습이고, 자, 도로 쪽 양면은 대리석, 그리고 나머지 두 면은 칼라 스톤으로 마감되어 있고, 자, 오늘 건물 그리고 층고도 상당히 높다는 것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1층 공동현관 지나서 좌측 상단 보시면 6채널 CCTV 모니터 잘 가동 중인 모습과 그리고 우측에 이렇게 엘리베이터 설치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티센 그룹 8인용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주인세대 5층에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필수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걸어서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공용구역 바닥 대리석에 벽면 유광 타일이 설치되어 있는데 내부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유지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건물 2층, 3층, 4층 가구 구성 동일합니다. 자, 모두 3개 층 모두 원룸 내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주변 지역은 학생들 임대 수요 많기 때문에 원룸 위주 구성이 적합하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고, 자, 주인 세대는 5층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인분이 거주 중이시고요. 옥상 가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자, 건물 옥상입니다. 오늘 건물은 영남이공대학과 영대병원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임대수요 확실하게 받쳐주는 곳에서 편안하게 임대사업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주변에 개발 호재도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건물 북쪽으로 넓은 봉투 보이시죠? 저기가 과거 시민중고등학교 있던 자리인데, 자, 저 자리에 대구 남구 공공수영장이 넓게 들어선다고 합니다. 그리고 건물 바로 옆쪽에 양지가로 주택사업도 진행되고 있는 중이라서 여러가지 호재도 안고 갈 수 있는 건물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좋은 기운을 많이 느껴지는 그런 집이라 매매가가 아주 싸다고 볼 수는 없지만 강추드리겠습니다. 자, 매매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매가 12억 9천이고 융자 3억 8천 있고 보증금 4,500만원 있습니다. 자, 주인세대 거주하면서 8억 6,500으로 인수하면 월수입 537만원 들어오고 이자 공제 후에 363만원 순수입 남습니다. 자, 오늘 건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